안녕하세요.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실내 텃밭 이소윤 강사입니다. 실내에서도 쑥쑥 잘 자라는 새싹채소는 물만 주면 잘 자라기 때문에 특별한 기술이 없어도 쉽게 키울 수 있어요. 새싹채소는 영양가가 높아 식재료로 활용하기에도 좋고 단기간에 쑥쑥 자라기 때문에 키우는 즐거움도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새싹채소를 심고 키우는 방법, 그리고 수확하는 방법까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새싹채소에 대해 알아볼까요? 새싹채소란 씨앗을 발아시켜 그 새싹을 먹는 채소를 의미합니다. 보통 씨앗에서 싹이 나온 후 본잎이 한 장에서 세 매 정도가 나올 때까지의 어린 채소가 바로 새싹채소인데요. 새싹채소는 다 자란 채소에 비해 비타민, 미네랄 등 다양한 영양성분이 세네 배 정도 들어있기 때문에 천연 영양제라고도 불립니다. 특히 새싹채소는 익히지 않고 샐러드 등 생으로 그냥 먹기 때문에 영양분의 손실 없이 섭취하실 수 있습니다. 또 새싹채소는 다이어트와 미용에도 좋습니다. 새싹채소는 저칼로리에 섬유질이 풍부하여 체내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새싹채소에 들어있는 다양한 효소는 노화를 더디게 하는 것은 물론 피부 세포를 활성화하여 피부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재배 기간이 짧은 덕분에 농약이나 생장 조절제를 사용할 필요가 없어서 안전하게 드시기 좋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새싹채소를 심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먼저 준비물부터 알아볼게요. 재배 용기, 키친타올이나 거즈, 분무기, 그리고 가장 중요한 새싹채소 전용 씨앗까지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간혹가다 새싹채소 전용 씨앗이 아닌 일반 씨앗을 사용하면 안 되냐고 묻는 분들이 계시는데 절대 안 됩니다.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일반 씨앗은 표면에 종자 소독용 살균제로 코팅 처리되어 있습니다. 반면 새싹채소의 경우에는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키워서 바로 먹기 때문에 종자 소독용 살균제 처리가 되어 있는 씨앗을 사용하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새싹채소 전용 씨앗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새싹채소 전용 씨앗은 대형마트, 생활용품 파는 마트, 인터넷 사이트 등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냥 새싹 씨앗이기만 하면 되냐? 그것도 아닙니다. 너무 오래된 씨앗은 발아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최근에 생산된 씨앗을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씨앗 봉투의 뒷면을 보시면 생산 연도가 표시되어 있으니 꼭 확인 후 구입하세요.
씨앗이 준비가 되었다면 이제 재배 용기를 준비할 차례입니다. 재배 용기로는 시중에 있는 새싹채소 키우기 키트나 전용 재배 용기도 좋지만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재활용 플라스틱을 활용하셔도 좋아요. 새싹채소를 키우기 좋은 재활용 플라스틱은 테이크아웃 컵, 두부 케이스, 과일 케이스, 안 쓰는 컵, 반찬 용기, 페트병 등이 있습니다. 용기가 준비되었다면 용기 바닥에 키친타월이나 거즈를 깔아주세요. 그 다음 분무기로 물을 뿌려 충분하게 적셔줍니다. 타월이 충분히 적셔졌다면 젖은 타월 위에 씨앗을 잘 펼쳐서 뿌려주세요. 이때 씨앗은 한 곳에 뭉치지 않도록 골고루 뿌려주셔야 합니다. 새싹 씨앗은 두세 배 부피가 늘어나기 때문에 그 점 고려하여 뿌려주세요. 씨앗이 많이 남았다면 씨앗을 밀봉하여 건조한 상태로 만드신 다음에 서늘하고 어두운 곳이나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됩니다. 씨앗을 다 뿌리셨다면 다시 분무기로 물을 뿌려주세요. 물은 하루에 분무기로 네 번에서 다섯 번 정도 뿌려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너무 건조하면 잔뿌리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충분하게 물을 뿌려주세요. 새싹채소가 자라기 가장 적절한 온도는 어떻게 될까요? 새싹채소가 자라기 적절한 온도는 이십삼 도입니다. 너무 춥거나 너무 덥지 않게 온도를 유지해주세요. 또 새싹채소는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놓아주셔야 해요. 대신 빛은 처음부터 쪼여주시면 안 돼요. 처음 이, 삼 일은 어두운 곳에서 기르다가 그 후부터 빛을 쪼여주셔야 합니다. 새싹채소는 씨앗을 심은 지 대략 칠 일에서 십 일 정도 지나면 수확하실 수 있습니다.
새싹채소는 뿌리를 제외하고 드셔도 좋고 뿌리를 포함해 식물 전체를 드셔도 되는데요. 새싹의 길이가 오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되었을 때 드시는 게 좋습니다. 새싹채소는 새싹을 손으로 뽑아 씨앗 껍질을 제거하신 후 물로 씻어서 드시면 됩니다. 수확한 새싹채소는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데요. 요리의 장식용으로 쓸 수 있는 것은 물론 샐러드, 새싹 비빔밥, 새싹 무쌈말이, 새싹 샌드위치, 월남쌈 등의 식재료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새싹채소는 식재료뿐만 아니라 음료로도 드실 수 있습니다. 그냥 녹즙으로 드실 수도 있고요. 다른 과일이나 채소와 함께 섞어 드실 수도 있어서 활용도가 높습니다. 씨앗에 따라 색상이 다르긴 하지만 같은 씨앗인데 색깔이 다르게 나왔다는 것은 바로 빛의 차이 때문입니다. 새싹채소는 빛의 양에 따라 색상이 변화하는데요. 빛을 쪼여주면 초록색으로, 빛을 쪼여주지 않으면 연노란색으로 자랍니다. 같은 용기에 있는 새싹채소라고 해도 한쪽의 빛을 이렇게 가려준다면 같은 용기에서 다른 색상의 새싹채소를 재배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새싹채소와 새싹채소를 심는 방법, 그리고 새싹채소를 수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다양한 곳에 직접 가꾸신 새싹채소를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식물을 키울 때 물을 너무 자주 줘도 곤란하지만 물을 안 주는 것도 곤란하겠죠. 물을 신경 안 쓰고 식물을 키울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네, 바로 여기 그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저면관수인데요. 저면관수란 물을 받는 통에 화분을 담가 아래 흙부터 물을 스며들게 하는 방법입니다. 저면관수를 하신다면 따로 물을 주지 않고 식물을 키우실 수 있습니다. 특히 잎면에 털이 많이 달린 식물은 잎에 물이 닿으면 좋지 않기 때문에 저면관수로 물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요즘은 저면관수용 화분을 판매하고 있으니 그 화분을 구입하여 사용하셔도 좋지만 페트병을 이용하여 손쉽게 나만의 저면관수 화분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페트병을 자른 후 뚜껑에 칼집을 내고 여기 칼집에 행주나 심지를 길게 꽂아주세요. 심지를 꽂으셨으면 뚜껑이 아래쪽으로 오도록 자른 페트병에 꽂아주세요. 아래 페트병에는 물을 담고 위 페트병에는 흙을 넣어 식물을 심습니다. 심지가 아래에 물에 닿을 수 있도록 넣어주시면 완성입니다. 젖은 행주에서 물이 흡수되어 올라와 흙에 닿아 식물에게 물이 전달될 거예요. 저면관수는 한 번에 많은 양의 물이 전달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물관리에 효과적입니다. 아래에 담긴 물이 줄어드는 것이 눈으로 보이기 때문에 한 번씩 물을 확인하시면서 물만 보충해 주시면 됩니다.